성혜야.
아, 노크도 안 하고 벌컥 하면 어떡해요?
이 태진아 생각나네. 미안 미안이요 미안 미안. 아유.
들어오세요.
아침 일찍부터 뭐 또 뛰와요. 나 죽었나 살았나 구경하러 와슈.
말씨 된다. 아침부터 재수대가리 없이. 마음은 어때야?
못 떠나 마나 싱숭생숭하네요.
시집가냐 싱숭생숭하게. 잠은 좀 잠겨?
못 자슈. 이제 끌려 들어가면 다시 못 나올려나 싶은 게 자식들한테 뭐라고 한마디는 씨부리고 가야 하는데 뭔 말을 씨부려야 될지 도통 생각이 나야 말이죠. 잘 먹고 잘 살아라 해야 하는지, 부모 너도 못해서 미안하다 해야 하는지, 개떡 같은 부모 밑에서도 잘 커줘서 고맙다고 해야 하는지.
아, 할 말이 뭐가 있어. 아직 작별하지 말란 뜻이요. 딴 생각하지 말고 마음 굳게 먹어.
그 흔하드난 보험 하나도 안 들어놓고 텔레 보면 맨 보험 들란 소리던데, 얼른 보험 들어놓고 신나서 죽으러 가자 그런 보험도 있던데.
그런 보험도 있어?
예, 난 왜 그런 거 보면서도 들어놓을 생각을 못했는지. 난 애미도 아니야.
쓸데없는 소리. 떨리냐?
담담해요. 애라 까지고 죽기밖에 더 하고슈. 지가 담담하면 어쩔겨.
장하다 모성애. 그래, 그렇게 마음 먹어야지. 불안해하지 말어. 정신 꼭 붙들고.
정신 오락가락한 뒤 붙들어질려나 모르겠슈.
옛날엔 호랑이 굴에 잡혀가도 정신만 차리면서 한다지만 요샌 수술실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서 한디야. 꼭 살아야 혀. 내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 까먹지 말고, 응? 자식들도 두 눈 시퍼렇게 뜨고 기다릴기요. 마취하면 아프지도 않아. 한숨 잔다 생각해요.
오라버니.
시끄러. 할 말 있걸랑 살아나와서 히어.
선생님, 잘 부탁드립니다.
수술은 제가 직접 안 하지만 이따가 수술실 들어가 보려고요.
여러 가지로 신경 써줘서 고맙습니다.
너무 걱정 마세요. 잘 될 겁니다.
저, 엄마 아무것도 아니야. 겁먹지 말고 화이팅! 엄마 잘해. 어?
우리나라 최고 의사들이 수술한대요. 저희가 밖에서 지키고 있을게요.
아, 잠깐만. 노라야.
왜 엄마 어디 불편해?
불편한 게 아니고 내가 죽기 전에 말은 꼭 해야겠다.
무슨 말인데?
사실은 말이여. 아, 어떻게 이 말을 안 돼요.
뜸들이지 말고 빨랑해. 뭔데?
빨리 들어가셔야 됩니다.
엄마, 일단 수술부터 해. 말은 나중에 하고.
엄마 힘내요.
엄마 잘 엄마 화이팅! 걱정하지 말고.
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. 마음 편하게 가지세요.